안녕하십니까. 내일 모레면 이제 곡우가 시작되는 봄비가 내려서 만물이 곡물이 성장한다는 그런 곡우의 절기입니다. 집 앞에 지금 심어놓은 체리나무의 꽃을 보고 계십니다. 3년 만에 드디어 체리나무의 꽃을 보게 되었습니다. 과일나무를 몇 그루 심어놨거든요. 작년에 신비복숭아인데 재작년에 이걸 심어가지고 작년에 한 100개에서 한 150개 정도 열매가 맺었어요. 금년에는 정말 만발 허벌나게 신비복숭아 꽃이 피었습니다. 신비복숭아 나무가 너무 잘 자라고 재작년에 심었는데 벌써 밑에 밑 뿌리에서 올라오는 기본 줄기가 아주 튼실하게, 아주 튼튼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금년에도 아주 먹음스러운 신비복숭아를 선물로 줄 것 같습니다. 현재 보시고 계시는 이 나무는 자두입니다. 자두나무인데요. 시간이 지나면은 자두 열매를 줄기줄기마다 많이 열리지 않을까. 3년 됐는데 금년에 처음으로 꽃을 봤어요.